마블 히어로 영화의 특징은 하나같이 처음 등장한 이후 꾸준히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는 것인데, 캡틴 마블은 그 시작부터가 클래스가 다른 능력치를 보여줍니다. 역대급 능력으로 타노스도 한숨에 썰어버릴 것 같은 캡틴 마블의 힘이었지만, 마산너구리가 보기에는 캡틴 마블이 절대 타노스를 이길 수 없는 5가지 이유를 정리해보겠습니다. 본 영상에서는 캡틴 마블의 스포가 있습니다. 역대급으로 강력한 캡틴 마블이 등장하여 많은 이들이 어벤져스 4에서는 타노스를 한방에 날려버리겠지 라고 기대하겠지만, 결코 캡틴 마블이 타노스를 이길 수 없는 이유에 대해 5가지로 정리해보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어벤져스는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세계관 속에 등장하는 히어로들의 단체입니다. 즉, 하나의 팀으로 거대한 악의 빌런을 무찌르는 것이 목적인 팀인데, 굳이 캡틴 마블이 혼자서 이길 수 있는 상대였다면 어벤져스라는 타이틀을 달고 타노스를 상대할 필요가 있었을까요? 때문에 타노스라는 거대한 능력을 가진 악을 무찌르기 위해서는 캡틴 마블 혼자만의 능력으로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영화 속의 캡틴 마블이 여타 캐릭터들에 비해 엄청나게 강력한 능력을 보여주긴 했지만 그래봤자 히어로 캐릭터들 중 하나일 뿐입니다. 단순히 캐릭터 설정 자체로 강하기에 타노스도 이긴다라고 설명하자면 원작의 토르와 닥터 스트레인지의 본래 능력은 영화 속의 반의 반도 발휘가 되지 못했던 거죠. 때문에 영화 속에서는 캡틴 마블의 능력치가 적절히 너프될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보다 캡틴 마블의 엄청난 능력은 스칼렛 위치와 퀵실버의 능력처럼 테세렉트, 즉 스페이스 스톤의 힘이 그 출처임을 알 수 있습니다. 스페이스 스톤의 힘 중에서도 일부만 사용하는 캡틴 마블과 달리 타노스는 인피니티 스톤의 힘 6가지를 모두 활용하기에 당연히 그 힘의 차이는 엄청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인피니티 건틀렛의 핑거 스냅을 통해 보여주었던 것은 지구인의 절반이 아니라 이 우주의 생명체 절반을 날리는 힘이었습니다. 당연하게도 거기에는 캡틴 마블도 포함되어 있을 것이죠. 즉, 한 번 더 손가락을 튕긴다면 지금 남아있는 히어로들까지도 모두 날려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많은 커뮤니티에서 공개된 것처럼 타노스는 인피니티 스톤을 쓰든 안 쓰든 우주적으로 강한 존재입니다. 흔히 진짜 힘을 발휘하는 타노스를 이길 수 있는 존재는 오블리비언, 인피니티, 이터니티, 데스 등과 같이 범우주적인 존재들이며, MCU 세계관은 아니지만 여타 영화에서 살짝 엿볼 수 있었던 존재들은 갤럭투스와 피닉스 포스들인데, 지난 엑스맨 아포칼립스에서 아주 조금 보여주었던 피닉스 포스의 힘은 접근만 해도 생명체가 녹아버리는 그 강대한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처럼 캡틴 마블이 아무리 강하다고 한들 이 우주적인 존재들과 비교할 수 있는 존재들인가? 라고 생각해보면 당연히 아닙니다. 사실 어벤져스 3에서도 보았겠지만 캡틴 마블이 등장하지 않았던 어벤져스 3에서도 어벤져스 일당에 의해 타노스의 인피니티 건틀렛은 거의 벗길 뻔하였고, 인피니티 스톤을 모두 모은 타노스를 토르는 스톰브레이커의 일격으로 타노스를 거의 생사의 경계까지 보내기도 하였죠. 즉, 캡틴 마블이 있던 없던 상황에 따라 어벤져스는 타노스를 이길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때문에 어벤져스 4에서도 타노스가 인피니티 건틀렛을 얼마나 활용하느냐에 따라 승부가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캡틴 마블이 아무리 강하다고 한들 절대 타노스를 이길 수 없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늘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는 마블 영화의 초기대작 어벤져스 4에서 과연 타노스와의 마지막 전투가 어떻게 전개될지 기대해보겠습니다.